그리고 그 다음은 바로바로 육각형 맴입니다. 육각형 맴이라고 하면은 보통 뭘 잘하나요?
다 잘합니다. 얼굴도 잘하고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추고 인성까지 좋습니다.
그쵸, 그쵸. 그러니까 육각형인 거잖아요. 자, 빠지는 게 하나도 없어야 돼. 제가 생각했을 때 육각형 맴으로 데뷔 성공했던 친구는 장하오예요. 우리 하오씨. 일단은 저는 하오군이 육각형이라는 하고 생각했던, 근데 너무 디테일하다. 하지만 어떡해. 말하고 싶은 걸.
맞아.
장하오 얘기는 하고 싶은 걸.
원래 어, 원래 오타쿠는 물어보지 않아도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는 술술술 어.
맞아. 줄줄 말하게 돼. 어쩔 수 없어요.
음.
그러니까 견디세요, 여러분. 저는 장하오 씨가 좋습니다. 견디세요. 하오 씨는 뭐 춤, 노래, 얼굴, 인성 뭐 말할 것도 없는데 저는 진짜 그 육각형의 최종 완성을 했던 결정적인 한 방이 뭐였냐고 생각하면은 한국인들의 니즈를 너무 잘 알아요. 진짜 이제 욕심도 안 부리고
배려도 할 줄 알고 본인이 어떻게 말했을 때 어떻게 비춰지는지 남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런 메타인지가 너무 잘 돼 있어요.
그런 중남? 안 좋아할 수 없지.